What's up everybody? 안녕하십니까, 스멀샵의 천도입니다. 오늘도 스마트폰 내비게이션을 위한 차량용 무선 충전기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일우 자동 센서 무선 충전기입니다. 이 녀석은 국제 무선 충전 QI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서 무선 고속 충전과 자동 슬라이딩 시스템이 장착된 차량용 거치대 겸 무선 충전기입니다.
우선 자동 슬라이딩 시스템이란 핸드폰을 이렇게 가져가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것을 자동 슬라이딩 시스템이라고 합니다. 그 비밀은 바로 이 부분에 근접 센서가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손만 가져낸다 하더라도 이렇게 문이 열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핸드폰을 꺼낼 때는 양 옆에 있는 은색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문이 열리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자동 근접 센서로 문이 열리고 버튼 하나를 눌러서 다시 문을 열 수가 있기 때문에 자동차 운행 중에도 굉장히 안전하게 충전 거치를 할 수가 있는 제품인 거예요.
그리고 이렇게 시동이 꺼져 있다 하더라도 이 녀석 자체 내장되어 있는 비상전력이 있기 때문에 버튼을 누르면 문이 열리고 다시 닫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총 스펙상으로는 한 3회에서 5회 정도 한다 하더라고요.
시동이 꺼져 있는다 하더라도 거치되어 있는 핸드폰을 뺄 수 있을 뿐더러 시동을 걸기 전에도 핸드폰을 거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런 세세한 편의성 하나하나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
그리고 이 아랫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눌러보면 들어가고 이렇게 빼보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최대로 뽑은 이 상태 같은 경우에는
7인치까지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퀵 차지 3.0, 즉 3A까지 지원 가능한 시가잭도 같이 주기 때문에 고속 충전 또한 원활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
여기 보이시죠? 무선 고속 충전 중.
물론 이건 핸드폰 기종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.
거치 방식은 송풍구에 장착할 수 있는 송풍구 거치형과 젤 패드를 이용한 거치 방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.
젤 패드라는 게 여기 젤 형태로 약간 끈끈한 것도 있지만 문어 빨판 형식으로 딱 흡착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마운트더라고요. 이 마운트를 활용하면 창문에도 붙일 수가 있고 매끈매끈한 면에 어디에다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데다가 딱 최적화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각도 조절도 가능하고 길이 조절 또한 가능하며 위쪽 볼 헤드를 활용해서 이렇게 다양한 앵글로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일우 무선 충전기와 같이 딱 물리적으로 핸드폰을 잡아주는 방식이 가장 안정적인 것 같아요. 특히나 노면이 안 좋은 비포장 도로를 달릴 경우에는 이렇게 기계적으로 딱 잡아주는 그런 물리적 그립이 자석이나 기타 방식에 비해서 훨씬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 바입니다. 그래서 일우 무선 충전기는 노면이 좋지 않은 곳을 많이 다니시거나 고속 충전을 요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에게 딱 좋은 무선 충전기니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이 스멀샵의 다른 영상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기 누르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용한 아이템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슉.